자, 그 다음에는 34살의 임신생분들이에요. 야, 임신생분들. 제가 봤을 때 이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제일 연예인은 이 임신생분들이 아닌가 싶어요. 우리 임신생분들 끼 굉장히 많죠. 완전 연예인이죠. 반짝반짝하게 남들 앞에 서야 되고 보여줘야 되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도 그게 발산이 안 돼서도 내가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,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 하반기로 갈수록은 그래도 내가 뭔가 나를 보여줄 곳이 있다 이렇게 자꾸 보여져요. 내가 뭔가 활동을 하고 그 활동하는 영역에서 내가 좀 인정을 받고 활약을 하고 좀 이렇게 자꾸 보여지고, 그에 따라서 굉장히 금전에도 예민하신 분들이거든요. 금전적으로도 내가 좀 어렵지 않게 그 이상으로 좀 채워지는 을사년 하반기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져요. 되게 관재에 따라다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관재수도 좀 승소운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좀 엮여 있으신 게 있으시면 좀 많이 해결도 보실 것 같고, 승소해서 좀 시원하게 될 것 같아요. 좀 구설 이것도 많이 없어질 것 같으니까 우리 임신생 분들 좀 차분한 마음 속에서 다 화이팅하고 움직이고 활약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